이번 요리는 해파리 냉채입니다. 해파리 냉채와 족발을 함께 먹으면 그만한 조합도 없는데요. 보이시죠? 새콤 톡 쏘는 맛의 해파리 냉채 한번 드셔보세요. 해파리를 물에 씻어줍니다. 염장이 돼 있는 거라서 소금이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. 한 번 더 씻어줍니다. 비비듯 빡빡 씻어줬습니다. 이렇게 씻은 해파리는 물에 1시간 정도 담가서 불려줍니다. 1시간이 지난 후 물에 해파리를 헹궈 주시고요. 그 다음 끓는 물에 넣어서 바로 빼는 정도로 데칩니다. 너무 오래 데치면 해파리가 질겨집니다. 그리고 나서 찬물로 바로 직행해야 쫄깃쫄깃한 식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얼음도 넣어줬네요. 해파리를 무쳐보겠습니다. 해파리는 손으로 물기를 꼭 짜서 볼에 넣고요. 채 썬 당근 들어갑니다. 그리고 찢어 놓았던 맛살도 들어갑니다. 여기에 겨자소스 들어가고요. 저는 오이가 없어서 오이 대신 초록 피망을 넣어줬습니다. 골고루 소스가 배이도록 열심히 버물버물 하겠습니다. 겨자 소스는 맛이 좀 연해서 여기에 따로 식초를 더 넣어 주었습니다. 조금 더 넣어야 되겠죠?
그리고 겨자소스도 추가. 맛을 보겠습니다. 새콤 톡 쏘고 쫄깃한 맛 오케이. 완성됐습니다. 영상을 보면서 함께 구독 눌러주실 거죠? 이렇게 해파리 냉채 완성되었고요. 해파리 냉채와 곁들이기 좋은 족발도 라인업. 이건 족발 냉채가 되었네요. 맛있겠죠? 여러분도 만들어서 함께 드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